기다리고 있었다. 난 이 안에 있는 또 다른 나. 어둠이 고자. 오연발! 데몬 펀치! 하나, 둘, 셋, 넷! 그리고 다섯, 터져라. 난 먹을 목적이 아닌 이상 무의미한 살생은 하지 않아. 먹지 않는다면 생명을 빼앗지 않고, 만약 생명을 빼앗았다면 먹는다. 그게 나의 규칙이야. 잘 먹겠습니다. 끝내준다! 탱탱하고 실한 게 씹으면 씹을수록 진한 육즙이 계속 흘러나와. 겉은 바삭바삭 고소하고 한마디로 육즙의 홍수!